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핫 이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지난해부터 노후 저층 주거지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모아주택 모아타운 사업의 활성화를 위한 제도 개선에 나섰습니다. 자, 이와 관련한 자세한 이야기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요즘 모아타운에 대한 관심이 어, 굉장히 뜨겁죠. 저는 모아타운이 진짜 이렇게 각광을 받을지는 솔직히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 시간이 지나서 서울시에서 이 소규모 주택정비법을 어, 조례로 이렇게 개정을 하고 하면서 어, 굉장히 각광받는 사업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모아타운에 대해서 내용을 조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어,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선뜻 모아타운에 투자하기에는 어, 굉장히 좀 위험 부담이 크더란 말이죠. 그래서 모아타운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이 시간을 준비를 했고요. 어, 우리 모아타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관심을 가지고 생각하시는 거는 뭐냐면 어, 단 한 가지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우리 재개발에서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로 중요한 거, 권리 산정 기준일, 산정 기준일입니다. 이 기준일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고민을 하십니다. 근데 어, 일반적으로 기본적인 일반적인 재개발, 신속통합기획이나 아니면 공공복합사업이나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권리 산정 기준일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모아타운은 그보다 완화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권리 산정 기준일이 딱 정해진다, 이날로 정해진다라고 하면 어, 우리 보통 일반적인 재개발들은 이전에 준공이 나야 됩니다. 준공. 준공이 나야 되는데 모아타운은 특이하게도 준공이 아니고요. 이전에 착공 허가만 하면 됩니다. 착공 신고만 하면 됩니다. 신고. 착공 신고. 그러니까 착공 신고도 착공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신고랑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허가. 착공 허가만 받았다 그러면 전혀 권리산정 기준이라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신축을 취득하시는 분들도 어, 별 부담 없이 취득을 하실 수 있다. 요것만 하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모아타운이 어떤 형태의 사업인지, 왜 추진, 지금 진행이 되고 추진이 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서울시에서 한번 그 온라인상으로 투표를 했던 것 같아요. 서울시에서 가장 어, 시정으로 잘했는 게 뭐냐라고 했더니만 모아타운이 일 번으로 뽑혔어요. 모아타운 일 번. 자, 그러면 어, 일 번으로 뽑혔으면 시장님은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굉장히 좋으시겠죠. 그러면 모아타운을 더욱 한껏 더 열심히 추진할 수 있는 의지가, 어, 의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오세훈 시장님이 재임하는 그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모아타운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줄 것이다 라고 한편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아타운에 관심을 좀 많이 가지자라는 의미에서 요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모아타운이 왜 시작되었냐 하면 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서울의 신축 아파트, 신규 주택이 공급이 적습니다. 적어가지고 어, 서울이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자, 그러면 이 가격이 수요가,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랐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신축의 아파트 수요를 맞춰주면 되겠죠. 그러면 그만큼 공급을 늘려주면 됩니다. 그런데 서울은 이미 다 개발할 수 있는 땅들은 다 개발이 되어버렸고 주거지로 다 갖춰져 버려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개발할 땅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어, 재개발, 재건축밖에 없는데 실질적으로 재건축은 어차피 고층에서 고층으로 바꾸는 거고 어, 신규, 신, 어, 신규로 분양되는, 신규로 이제 주택이 상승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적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어, 재개발을 만약에 하게 되면 굉장히 어, 만약에 원주민들이 오백 명 살고 있으면 한 오백 명의 신규 수입, 신규 입주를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택 공급량을 늘리면 실질적으로 늘리기 위해서는 재개발밖에 방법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재개발을 하려고 그러니까 재개발은 요건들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일단 노후도부터 그렇고 그리고 세부적으로 만족해야 되는 요건들도 굉장히 까다롭단 말입니다. 그래서 까다로워서 이거를 아무리 재개발을 해주고 싶어도 재개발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생각을 했더니만 소규모, 소규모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재개발들을 많이 시켜주면 그래도 서울의 신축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소규모로 진행을 하게 되면 그게 다 나홀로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들이 되어버리니까 사업성이 별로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민들이 별로 어, 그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나 아니면 소규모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의지를 북돋워 주기 위해서는 어, 그럼 대규모로 만들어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대규모로 만들어주면 아무래도 주민이 빨리 움직이지 않겠느냐 해서 모아타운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소규모, 소규모, 소규모를 모아가지고 모아서 크게 대단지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아파트를 만들어주겠다라는 제도가 바로 이 모아타운이었습니다. 그랬더니만 어떻습니까? 굉장히 주민들의 열의가 강해져 버렸죠. 주민들이 너도 나도 하려고 이제 어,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모아타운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 거고, 앞에 대한, 대한 내용들은 서울시에서 준비해놨던 내용들인데요. 한 가지 유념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신속통합 재개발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평가 항목을 충족하기가 힘들더라. 힘들어서 어, 진행을 시킬 수가 없는데 모아타운으로 하게 되면 그 조건들이 굉장히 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가 항목을 최소화시켜버려 가지고 빨리 잘 그냥 지정해도 무방하도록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평가 항목들을 굉장히 단순화시켜 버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굉장히 요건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요건들을 단순화시켜 가지고 어, 어지간하면 모아타운의 지정 요건에 충족하도록 이렇게 평가 항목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빨리 진행을 시킬 수가 있도록 만들었고, 자, 다세대 다가구 저층 주거지역 살기도 어렵죠. 기반시설도 별로 좋지 못하고, 그런데 고층 아파트 굉장히 살기가 좋죠. 기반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 공원, 도로 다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충족시킬 수 있는 그 중간쯤에, 중간 부분에 우리 아파트, 중층 아파트로 해서 많이 짓자라고 해서 이 모아타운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이나 아니면 소규모 어, 재개발이나 어, 소규모 재건축이나 가로주택이나 이런 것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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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이렇게 한 타운처럼 관리구역을 선정을 해가지고 대단지 아파트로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게 모아타운의 기본적인 목적이고요. 여러 가지 한 네 가지 정도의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들을 상세하게 알려면 그냥 차라리 공부를 하시고요. 그냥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니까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종상향도 가능하고요. 용적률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공공기여라든지 임대주택이 들어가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대단지 아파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정의 효과가 클 겁니다. 나쁜 효과보다도요. 그리고 공동 주차장도 개발을 할 수가 있고 어, 설계도 아주 예쁘게 해가지고 바람길 조성이라든지 경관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잘 갖춰서 아주 어, 아주 예쁜 아파트로 만들겠다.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나오죠. 이랬던 저층 주거 밀집 지역을 자 신축 아파트들로 대단지 아파트로 만들어 가지고 기반 시설도 좋게 하고 주위 환경도 좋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 버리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모아타운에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제안을 해서 모아타운으로 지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지금 서울시에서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는 자치구 공모를 통해서 공모를 통해서 지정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민들이 제안해서 지정을 하려면 그 안에 관리 범위 안에 관리 구역 안에 조합이 두 개가 설립이 되어 있다든가 아니면 예정 조합 설립 예정이 두 군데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요것도 더 완화를 시켜가지고 지금 서울시 방침이 그렇습니다. 한 개만 지정되어 있더라도 관리구역으로 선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완화시켜 주겠다라는 내용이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아타운에 대해서 앞으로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내용이 분명히 머릿속에 박혀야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가지가 서울시의 이 소규모 주택정비법으로 인해 가지고 모아타운이 지정이 되면 조합 설립 인가가 되는 순간부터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이 걸렸었는데요. 요거는 투기 과열지구에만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울의 네 개 구를 제외하고는 다 투기 과열지구가 사라져버렸죠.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투기 과열지구가 지정이 되지 않으면 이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이 전혀 상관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나더라도 언제든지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엑시트 전략도 잘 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모아타운에 관심을 더 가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겠다라고 하시면 세미나에 한번 참석하시면 제가 정확하게 다 설명을 드리니까 그 부분 들으시고 세미나에 꼭 참석하셔가지고 들으시고 좋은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 서울시의 모든 재개발 구역들이 많이 설정이 됐다 그러면 그중에서 좋은 입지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들도 세미나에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참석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번에 한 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